한국의 발전과 군대를 사랑하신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이 진심으로 한국을 사랑하신다는 걸 알고 싶습니다. 2026년 대한민국 방위산업은 또 하나의 혁신적인 전차를 선보였습니다. 바로 MPK1 전차입니다. 이 신형 전차는 최신 기술과 강력한 무장, 그리고 탁월한 방어 능력을 겸비하여 미래 전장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MPK1은 다목적 한국형 전차, Multi-Purpose Korean Tank, 라는 의미를 지니며 K1E1과 K2 블랙팬서 전차의 계보를 잇는 차세대 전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전차는 한화디펜스와 국방과학연구소, ADD 협력으로 개발되었으며 전 과정에서 국산 기술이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MPK1의 가장 큰 특징은 모듈형 설계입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작전 환경에 맞춰 전차를 빠르게 변경할 수 있으며 정규전뿐 아니라 도시전, 지뢰 제거 작전 등에서도 유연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경량 설계이지만 생존성과 방호력은 강화되었으며 첨단 복합 장갑과 능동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대전차 미사일이나 로켓 공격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주포는 105mm 또는 120mm 자동포로 구성되며 완전 디지털 기반의 사격 통제 시스템이 적용되어 AI 기술을 통해 표적을 자동으로 식별하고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동축기관총과 원격 무장 조종 시스템 RCWS도 장착되어 있으며 열상 감시 장비와 야간 투시 시스템 덕분에 야간 작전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MPK1은 약 1000마력의 고출력 디젤 엔진과 자동 변속기를 탑재하여 어떠한 지형에서도 우수한 기동성과 제어력을 제공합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약 70km이며 작전 반경은 약 500km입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험지에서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지휘통제통신 컴퓨팅 시스템 C4I 도 최신 버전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전투 상황에서도 전차 간 유기적인 협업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지휘관은 실시간으로 적의 위치, 아군의 이동, 작전 상황을 파악하고 빠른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MPK1은 네트워크 중심전, Network Centric Warfare에 최적화되어 있어 다른 전차, 드론, 레이더 시스템, 위성 정보와 연동하여 통합전투 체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는 육군뿐 아니라 공중지원 및 해상작전과의 연계성도 높여주는 큰 강점입니다. 2026년 중반 MPK1은 시험 운용을 마치고 한국군에 본격 배치되기 시작했으며 초기에는 약 100대가 생산되어 북한 접경 지역을 중심으로 전력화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아시아 및 중동 지역 일부 국가에서도 구매 의사를 타진하고 있어 수출용 모델 개발도 함께 추진되고 있습니다. MPK1은 단순한 전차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대한민국의 방산 기술 자립은 물론 세계 방산 시장에서의 경쟁력 강화까지 기대되는 차세대 주력 전차입니다. 스마트한 전투 기술, 탁월한 유연성, 최첨단 방어 시스템을 모두 갖춘 MPK1은 앞으로 수년간 대한민국 육군의 핵심 전력으로 활약할 것으로 기대됩니다.